무조건 실패 없는 아메카지 아우터 네 개 추천. 가성비 쇼핑 실패 없는 빔즈 ma1 복각 아메카지 느낌 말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ma1. Fit도 좋고 loose한 데님 팬츠에도 찰떡. 이십만 원 후반대에 이만한 ma1 찾기 힘듭니다. 코디 범용성 실패 없는 러프사이드 클라우드 파카. 필파워 칠백오십, 헝가리 구스다운이라는 준수한 스펙. mild한 아메카지 look으로 캐주얼하게 활용 가능. 인디고 데님 팬츠와 dark navy도 좋지만 올리브도 베이지 chino 팬츠에 찰떡이라 추천. 한겨울 아메카지룩 실패 없는 아카펠라클로딩 b6. 빈티지한 노란빛의 이태리산 shearling 자켓. trimming은 일본 신기사의 말가죽에 지퍼는 사십 년대 사양의 왈데스인데 가격은 버즈릭슨 리얼 맥코의 사분의 일보다 저렴. 밀리터리 복각 끝판왕 아우터로 쌍남자 와꾸 제대로 연출. 카코트 끝판왕 실패 없는 본쿠라 사샤 leather 카코트. 수많은 말가죽 자켓을 접하고 말이 최고다 생각했지만 이 가죽 자켓을 접하고 나서 말가죽보다 소가죽이 더 좋아졌습니다. 멋있는 건 기본이고 가벼워서 손도 자주 가게 되는 효자템. 최근에 조스 게러지에 restock 됐으니까 빨리 달리세요.